저희들만의 두 번째 여행 시작합니다. 일 박 이 일 노보리베츠 온천 여행. 처제와 아내와 여자들과 함께 여행을 갑니다. 제이알 타 이제 티켓팅 했고요.
아, 그러니까.
좀 헤매다가 탔는데 어 이게 익스프레스는 추가 베이직 요금에다가 추가금해서 현재 환율로 세 명이 구만 원 정도 one way.
음! 와, 비싸다. 근데
어, 버스는 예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주 성수기라서 예약이 쉽진 않아. 미리 했었어야 되고.
음, 음, 맛있다.
음. 음. 우리 혹시 먹는 거에 진심인 뽕커벨.
음.
이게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아, 홋카이도의 눈은 천 느려. 이제 세상 사람들이 빨리 달리는 게 무색해 보여요. 눈이 내리는 걸 보고 있으면은 아, 우리가 이렇게 과연 왜 이렇게 빨리 서둘러 살아야 될까? 우리가 너무 급하게 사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눈의 모습입니다. 출퇴근 같지?
어, 나는 에스알티 탈 때 맨날 통로석을 이용하니까 여기가 익숙하고 편해요.
음. 원래 여기 바닥에 앉아서 가잖아.
어, 여기는 어, 이거, 이거, 이렇게 앉지.
여기는 앉는 데가 없다. 음.
어, 저는 두 동생과 남편이 너무 잘 여행을 잘하고 구글 맵도 잘 보고, 저는 그런 지도나 이런 거 전혀 못 보거든요. 외국어도 힘들고. 근데 두 사람은 영어, 외국어도 능통하고, 어, 구글 맵도 잘 보고, 서치도 잘해요. 그래서 제가 아주 편해요. 아직 자리가 생겼나요?
아, 저희가 지정석이 아닌 걸 탔는데 처음에 한국처럼 입석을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 지정된 자리는 없지만 팔 번 칸 하나가 지정되지 않은 의자가 많아. 그래서 그냥 자리가 빈데 앉으면 되는데 저는 모르고 그냥 서, 서서 가야 되는 줄 알고. 그래서 우리 그 오신 분이 설명해서 팔 번으로 가라.
두 정거장을.
빈자리에 앉아라. 그때 진짜 빈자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지정석 아닌 거 타더라도 값은 똑같아요. 그렇지만 팔 번 칸으로 와서 타십시오. 노보리베츠 도깨비가 상징인 것 같습니다. 제이알 티켓을 보여줘야지만 됩니다. 와, 시골 역풍경.
약간 유인하고 느낌 비슷하다.
어, 어, 맞아, 맞아. 와, 아니요. 이게 진짜 곰인가 봐. 밖에 안 되고 바로 앞에 세 명에 천오십, 만 원.
어, Thank you.
어, 한 만 원 정도 세 명에. 어, 이게 카드 안 됩니다.
어.
현금 있어야 됩니다. 어, 어.
우리 피터팬
자,
재밌어요. 패키지 여행하다가 버스 타고 아주 고생 재밌게 하고 있어요.
어, 무슨 고.
아, 버스 내렸어요. 와, 힘든데, 덥고 힘든데 재밌네. 재밌네.
아, 엄청난 북부.
와, 또 다른 분위기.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
눈이 많이 묻으니까 이렇게 해서 신발 갈아 신고 이렇게 갈아서 안쪽에서는 실내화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석유난로, 좀 좋은 데는 이게 나무가 펴져 있는데, 자, 우리 처제가 다 접속하고 예약도 하고 했기 때문에 아, 정말 편합니다. 음, 이렇게 짐을 어, 옮겨주네요. 음, 작은 전통 그 클래식한 료칸은 아니고 그냥 호, 모텔급 료칸. 음, 오, 생각보다 크네. 음, 오늘 저희 배정된 방은 칠백칠 호, 제일 높은 층 같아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비용에 이유가 있었어?
응?
세트를 따로 주지 않아?
오, 엄청 넓은데?
어, 좋아요.
아, 아, 지금, 지금 저희가 여기 뒷골목에 먹는 길이 있어요.
어, 너무 아름다워. 박 대표!
아, 이게 지금 아주 그냥 황 냄새가 엄청납니다. 도끼 방망이들. 우리 이게 도, 도끼 방망이들 우리 도.
내 인스타.
와, 오, 여기 지옥의 문이야. 오, 뒤로 오니까 또 딴, 딴 세상이네.
그러게.
<laughs> 어, 적당히, 적당해, 사람이.
그러니까 나 사람 많은 거 싫은데 여기는 사람 많은 게 좋아. 어.
아, 와, 우리 뭐 먹을래?
나 여기 그 따뜻한 라면 먹자. 아니 오므라이스.
어, 이거 뭐?
맞네. 지금 장사하는 데 들어가야 돼.
어, 이거 해산물 이런 것도 있어.
자, 장사하는 데로 들어가자.
이게, 어, 이거 북해도 해산, 시, 해산.
지금 우리가 지금 고를 게 아니야. 지금 문 연 대로 들어가. 지금 고르다가는 시간 놓쳐.
음, 이거 해물라면, 해물라면, 미소된장라면. 음, 자, 맛을 보겠습니다.
어, 미소라면 너무 짜다.
나는 일단 뽕커버는 일단은 짜다고 말을 하고 시작해.
아니 이건 짜 진짜.
음, 그거는 안 짜?
이거 안 가.
어, 그래?
음, 맛있네.
그건 무슨 음, 막 뭐라고 이제 말해놓지만 사실 먹고 싶지.
양이 많네. 적셔서. 아니 먹어. 아, 먹어보고 싶지 않아. 자기 먹이려고 그러지 내가.
응?
자기가 이런 거 막 경험하는 거 좋아하니까.
얼마나 좋아. 다양하게 많이 먹으니까.
안 좋아.
좋아. 면발은 똑같을 것 같은데.
응, 이거 자기야 이거 자기 여기다 덜어 먹어라.
어때? 시원하고 맛있고. 끝났어? 염라대왕이 얼굴을 바꾼다고 그랬는데 어, 끝났나 봅니다. 아, 여기 착한 얼굴로 바뀌었어.
아, 저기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야?
뭔가 언덕 올라가고 있는데 이 언덕 위에 뭐가 펼쳐질까? 제 지옥의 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유황 냄새가. 오, 장관이다 이거.
저기 더 이상 갈 거가.
이게 쭉, 쭉 둘러보나 봐.
와, 저 가까이 가면 저거 봐. 어, 내려가자. 와, 멋있겠다. 멀리서 한번 보고 가까이서 한번 다시 보고서, 아, 이 전할 수가 없네, 냄새를. 어, 생각하세요. 그냥 그 황- 계란구이, 황토 계란구이 뭐 그런 느낌의 그 황 냄새가 나쁘지 않게.
엉덩이.
어, 그래, 뭐 먹자.
피하는 거.
어, 디저트 우리 먹으러 왔습니다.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지금 거기 앉아서 아이스크림 먹는 거야? 우리 대마왕님 앞에서? 대마왕님 앞 아래에서 우리 처자들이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찍어야 돼?
깨끗이 씻고 온천 즐기고 오세요.
좀 이따 봐요.
오늘 저녁 저희가 먹을 음, 가이세키 음식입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서 가져다 주시는데, 아, 아, 저기 개인 테이블을 저기 해주시네요. 음, 모양은 되게 이쁜데 양이 적어. 음식 차려주는 동안 뭐 할지 몰라서 있는 우리 자매들. <laughs> 이렇게 맥주 두 병과 화이트 와인을 시켰고, 자, 이렇게 세팅이 거의 다 끝나갑니다. 와, 이게 세팅하는 거 시간이 꽤 걸리는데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다 만들어 주시니까 사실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어, 불을 피워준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 살짝 푼다. 요즘 이렇게 다 해서 이제 번역을 하지 도대체 뭐라고 써있는지. 어, 뭔가요?
이제 식전주, 바다, 쌀튀김, 문어, 이게 이제 어, 에피타이저.
예. 식전주, 음, 에피타이저.
어, 이게 주 요리로는 어, 메주절임, <laughs> 메주절임이 있다고 하는데 어, 와규 이게 이제 스키야키, 아, 네, 비프 스키야키.
음, 메주가 어딘가. 어, 어. 비프 스키야키. 음.
이게 생 만두, 어, 아, 고구마도 들었나 보다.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만두. 만두 새우 아닌가? 안에 사- 만두 새우 들었나 보다. 어.
그리고 구이용 추도, 국화고구마, 어, 말린 토마토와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예, 예. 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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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blah blah.
네.
네.
건배. 러브샷. 아, 잘 끓고 있습니다. 화이트 와인. 개별적인 거고 딱 옛날에 쓰던 거 이거 한 번 누르면 쭉 나오고 놔두면 멈추고.
잠깐만. 이 자체가 물인 것 같은데?
응?
<laughs> 이 자체가 잠시만요. 어, 이 자체가 돼 있네요?
차냐? 커피 아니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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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육수?
육수. 육수야? 아, 이거 육수구나.
육수? 지금 저희가 차를 육수, 육수에다 먹을 뻔했습니다. <laughs> 육수차를 먹을 뻔했어 지금.
아, 근데 여기가 약간 진짜 정통 오리지널 료칸 같아.
<laughs> 그래서 좀
그러니까 밥 줄 테니 자고 가.
그러니까 보통 료칸이 이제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고 잠도 자는 그런 건데 최근 료칸들이 워낙 좋아져 갖고 이제 숙소도 좋고 이제 음식도 좋은데 예전 료칸들은 이제 모였었어. 근데 그게 그게 좋은 게 코스별로 서빙을 딱 해주고 딱 필요할 때 해주거든.
응,
근데 어, 갖다 주는 거가 편하긴 한데 이게 다 한 번에 다 세팅을 맞춰주다 보니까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그리고 약간 서빙 받는다는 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제 일단 세팅을 다 해주고 빠져서 먹다 보니까
응, 어. 아, 우리가 어떻게 먹는지 몰라.
어, 그래요. 여기는 저희가 이번에 온 이 료칸은 그 평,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 그 비용은 사, 내가 제가 볼 때 사성급 호텔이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되는 거예요. 삼분의 일. 그러니까 이제 가격 대비 가성비는 좋은데 유황온천이라는 것 자체는 좋은데 안에 시설은 좀 떨어져 떨어지고 음, 여기 음식은 괜찮아.
음, 그래. 어, 어, 시설은 좀 그렇지만. <gasps> 피부 봐.
어, 뭐 어디 만져 어디 만져.
피부가 너무 보들보들.
뭐 뭐 뭐.
와우. 왜 안 와요, 온천?
이제 꽃 피고 있어요 지금 <laughs> 한겨울에. 어, 그래서 음식도 괜찮아. 괜찮은데 어, 아주 진짜 조급 고급 료칸들에 보면은 음식의 설명이라든가 하나하나 나오는 것들을 코스가 더 좋긴 해요. 그래서 이제 그냥 딱 가성비, 가격 대비 적합 적합한.
어, 나, 어, 어, 음식이나 이런 거 다 괜찮은 거죠.
음, 음.
그리고 이런 데도 와봐야지 언제 와봐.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하시는 분들이 서빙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어, 약간 송구스러움이 있어.
응,
이게 무릎도 힘드신데 이거 어, 여기 허락하시니까 어 제가 죄송하더라고요.
응.
이게 부담스러워서. 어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시면서 거기에 대한 보수도 받고 자기의 보람도 가지시는 거는 되게 아름답고 보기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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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그러니까 그 아까 도와드리고 싶었지만 아, 놔뒀어.
어, 어, 그치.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어 어떻게 힘들어서 도와드린다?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본인의 일에 충실하게 잘하시고 대가를 받으시고 뭐 이런 게 노년 사회에도 딱 필요한 모습일 것 같아요.
응, 응.
아, 일본에 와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아주 어, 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거의 항상 우리가 뭘 먹으면은 클리어 하거든요.
근데 일본 음식은 안 클리어 할 수가 없어.
<laughs> 어, 클리어. 도저히 마음이 불편해서.
뭐, 불편해서. 아니, 또 어머니 뻘 되시는 분들이.
이거는 같이 치워도 되죠?
あ、すいませんね。はい、いいですよ。はい、大丈夫です。
아,
はい、今、布団引きますから、 Japanese bed 布団。
아, 배도 가려주신다고. 아, 오케이.
히토, 예, 히토 맞네.
One ね、一番ね。
우리가 하겠다 그래.
あ、ここちょっ
어, 빨리 하게.
저희가 잠자리는 직접 준비할게요.
と。よいしょ。
어, 빨리.
아,
はい、はい。わかりますか？あの、にまい重ね。
아,
니, 후, 히, 히타리, 히, 아, 히타리.
うんと。ここ聞いて、こう、ま、まくりますか？
응?
いいですか？
니하?
よいしょ。
자, 이거 빨리 자기 도와드려. 도와드려.
내가 어떻게 할지 몰라.
で、これをちょっと危ないので、上上げますよ。
근데 너, 나 감동적이야 지금.
お願いします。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
어, 그래.
せー の。
그러니까 이게 삶은 그냥 노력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하, 하는
はい。
아, 그거 좀 힘들어하시고.
거지. 아, 근데 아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危ないので。
응, 아니 근데
오케이.
よいしょ。
아니, 그게 맞아. 그러면 사실 그러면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그래.
어, 다, 다 자기가 한다 그러면 일자 고용 안 하지 누가 고용해.
내, 옷, 내 옷이야.
그렇지.
근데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몸둘 바를 모르고 있으니까. 아, 저기.
우리가 가끔 불편하지만
これを場所を使うんだったら、これこうパターンしてください。
아, 아, 어, 예. 아, thank you.
아,
ありがとう.
あ、あ、いやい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いですか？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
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
ます。はい、では、えー、明日、えっと、 breakfast time eight。
에이트.
Eight.
Eight。
오케이.
오케이.
I,
で、これ、 seven thirty clear。
아, 오케이.
で、Eight。
오케이.
어, 아침 식사입니다. 간단한 아침 식사. 자, 아침은 어제 한 반 정도 간단하게 디테일하게 딱 챙겨 놓으세요. 아, 정말 오래, 그 오래된 숙련된 손길이 느껴집니다.
えー、これ、ふのりというのが入っております。これが炊き合わせ。はい。
이따 닦게마스. 손은 뭐 해야 돼?
아, 뭐.
<laughs> 이거는 태국하고 섞인 거 아니야? <laughs> 아, 저희가 오늘 아침에는 여기 옆에 그 온천 호수 있는 데까지 갔다 올 예정입니다. 왕복 한 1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오늘은 날씨가 정말 맑아요. 하늘이. 아, 푸릅니다, 푸르.
딱 털어서 잘 말렸다가 또 어디 갈 때 신고 그래.
닮은 듯하지만 너무 다른 두 자매.
이거 비싼 건데. 관리 잘해 좀.
마치 두 도시 이야기의 런던과 파리 같은 어, 두 자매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첫째는 런던에서 있었고 둘째는 파리에서 있었네. 족탕 가는 요 길입니다.
아, 어제 그, 아, 진짜 안 갖고 왔어.
어, 이쁘다. 어,
아,
어, 이쁘다. 자, 이렇게 갑니다. 아주, 아, 눈 뽀드득 뽀드득. 와, 멋지다. 빛이 내려옵니다. 이렇게 촥 멋진 빛이. 어, 풍경 멋지다. 이쪽 길 좋네요, 아주. 어, 멋지다. 아, 멋지다. 아, 왔습니다. 어, 멋진 호수.
아, 와, 아,
아, 온천 호수. 김 나는 거 봐. 멋지다. 아, 파란 하늘하고 진짜 멋지다. 와, 칼라 봐. 어. 자, 저기까지 갔다 오자. 와, 멋집니다. 아, 이, 이, 이 사, 화면에는 유황 냄새가 안 남겨서 그런데, 어, 유황 냄새가 아주 진동합니다.
어, 멋있다. 야, 사람 관광객 하나도 없고. 멋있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
저기 물 솟아 나오는 것 봐.
뭐 지옥의 느낌보다는 그냥 포근한 느낌도 나고, 약간 그 구수한 그 방귀 냄새,
여기, 여기. 뽀글뽀글하잖아. 저게 이제 물이 솟아 나온다는 거거든. 와. 야, 여기가, 이거.
지구가 방귀 낀 부드러운 냄새. 아, 이게 사슴도 다녀서 사슴 발자국들이 많아요. 얘네들이 지금 여기를 평화롭게 다녔을 것 같은데. 음.
아, 난 또 사슴이 보고 싶어. 사슴 없는 거.
어, 어.
너무, 사슴이 너무 이뻐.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깊을까?
어, 그, 어, 뜨겁게 지금 팔십 도 정도 되잖아.
뜨거울까? 와, 지금 그냥 경이로운데 좀 보니까는 그냥 그래.
어. 또 십 분, 십 분 민경이. 멋집니다.
아, 저희가 지금 공항으로 가려는 버스를 타려는데,
철도 골목에 사고가 나서 삿포로 쪽으로 가는 모든 열차가 지금 지연되고 있습니다. 열한 시 반쯤 돼서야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자리가 있을지도 분명하지 않고, 문제는 저희는 열두 시까지 공항을 가야 합니다.
아, 저희가 그 철, 철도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운행 중단이 됐대요. 열두 시까지 공항을 가야 되는데 열한 시 반까지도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네.
자, 완전히 제 여행의 참 멋, 참 맛입니다, 지금. <laughs>
와, 지금 한국 가는 자기 내일 출근해야 돼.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저희가 급하게 car sharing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중국 친구들이랑.
We can pay half the price. Okay. Good. Okay.
외화로 해야지.
Alipay, Alipay for
Alipay. 아, we don't use Alipay.
I don't use uh,
우리가 현금이 얼마 있어, cash가.
어, 어.
Japanese.
Japanese yen.
Japanese.
Yeah. How much is Japanese yen?
저희가 결국은 택시를 못 타고, 아, 저희 앞 친구들은 운이 좋게 택시를 타고 갔고 비행기 놓치고 저희 이렇게 양고기 먹으러 왔어요. 여섯 시 비행기로 차 변경하고 여기 양고기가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먹고 가네요. 그러니까 양고기를 안 먹어봤다. 여기 양고기가 유명하다는데.
음.
아, 저희 양고기를 먹기 위해서 지옥 훈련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옥 계곡 강추.
이게 사고로 인해서 기차가 연착되고 연착되면서 택시를 못 타고 택시를 못 타다가 식당에 왔는데 식당에 자리가 많아서 못 앉았고 더 끌고 오다가 우연히 들어왔는데 양고기집. 사실 양고기집도 모르고 들어왔어. 그냥 <laughs> 먹자 하고 들어왔는데. <laughs> 인생은 다 이렇게 풀리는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시 한번 건배 한번. 자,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서 잘 대접해 주셔서 아주 맛있게 먹고, 자, 택시 불러주셔서 정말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지역의 도움을 받는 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꼭 여기서 식사하십시오. <laughs> 지금 저희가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를 타서 치토세 공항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식당에서 양고기도 맛있게 먹고, 또 사장님께서 이렇게 좋은 차, 이게 그, 그 택시보다 훨씬 좋아. 어? 그리고 카드까지 사용 가능한, 어, 택시를 불러주셔서 아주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 다음엔 타고 갑니다. 다음엔 이거 타고 저기 달립니다. 저기. 저기 갈 거야. 갈 거야.